자,
태초의 도마 비뉴미르.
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님들만 기다렸던 순간, 새로운 지옥의 바람을 불고 올 <laughs> 이기는 첫 번째 멤버,
띠랑띠랑.
그 이름도 찬란한 디아나, 디아나님입니다. 그 이름도 찬란한 디아나.
아씨! 지랄하지 마! 지랄하지 마! 지랄하지 마!
야, 이제 저쪽에 이제 엑소 팬들 엄청 다 이제.
야, 씨!
디아나, 디아나, 미리 말하지만 같이 슬픔을 극복하자는 마음으로 뽑았습니다.
류님이
소개합니다. 새로운 바람, 지옥의 바람 묭. <laughs>
나 이거 자세한 내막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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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게 내가 이게 왜 내가 누구누구야. 그래서 어거지야 솔직히. 아니 그냥 본인들 맘대로구만. 그냥 괴롭히고 싶은 사람 넣는 거구만.
뽑히기 위한 모든 준비가 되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소개합니다. 네코토 냐코!
와.
최고의 도마!
도마즈 축하한다고요? 뭐야 뭐야! 오지 마세요! 싫어요! 축하하지 마세요! 아! 오지 마세요! 안 돼!
축하드립니다. 이보시군요.
싫어요! 다들 가세요! 저리 가세요! 유인 밴입니다!
전 드리러 왔습니다.
와, 팔로우 많아진다. 감사합니다. 안 감사해! 안 감사해! 뭘 납작해! 안 납작해! 안 감사해! 다 꺼져! 유인 밴이야! 소소한 방송에 뭔 도마즈야, 도마즈는! 다 저리 가! 놀릴 거면 다 저리 가! 여기는 야코 귀엽다고 빵빵하다고 하는 사람밖에 없으니까 다 저리 가라고! 꺼져 꺼져! 빠큐빠큐야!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평평해요. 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한 가슴.